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티비의 이길규입니다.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어, 김한규 박사님 모시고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다가오는 격변의 시대를 맞아서 중국의 정치적인 과제들, 국내적으로 공산당에 어떤 문제가 있고 또 여기에 대응하는 일반 국민들의 문제점, 문제의식 뭐 이런 것들 살펴보았는데요. 어, 오늘은 경제 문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의 경제 상황 전반적으로 어떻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중국 경제가 지금 하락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개혁개방 이래 투자 중심의 수출 주도형 경제 모델에 따라 투자와 수출 확대로 삼십 년간을 두 자릿수 초고속 성장을 누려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빈곤을 벗어나 경제가 성장하면서 임금이 상승했고 또 위안화 가치가 상승하면서 중국 상품에 대한 해외 경쟁력이 상실되기 시작했고, 또한 투자도 시장 원리가 아닌 국가가 통제하는 왜곡된 자본 배분으로서 한계 생산성 하락을 가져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성장은 이천칠 년 십삼 퍼센트 정점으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맞아 중국 정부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대규모 경기 부양을 위한 그러한 양적 완화를 실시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부채가 폭증하고 과잉 투자와 과잉 생산, 그리고 국영기업의 방만한 운영 등 여러 가지 적폐가 양산되었고, 경제 모델도 투자 중심의 그런 수출 주도 모델보다는 부채에 의존하는 투자 그런 모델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제 성장률도 이천십 년을 고비로 두 자리에서 한 자릿수로 하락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초고속 성장 시기가 끝나고 중저속 성장 시기로 돌입했습니다. 이러한 중저속 성장마저도 그동안 쌓아온 그런 적폐 때문에 경제는 구조적 위기로 좀 가고 있으며, 중국 경제는 점점 그런 임계점에 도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국 경제 전반이 이렇게 하강 국면에 들어가서 굉장히 지금 침체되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좀 여러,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 공산당이라고 하는 그 특성 때문에 자원의 최적 배분을 결정할 수 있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상당히 저해받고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있을 텐데요. 아, 특히 그런 자원의 비효율성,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 좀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지금 중국은 자원 배분의 그런 왜곡 현상 때문에 좀 큰 시한폭탄을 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중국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중앙정부가 지정한 국영 기업이나 지방정부에 대해서 중앙국영은행이 대규모 대출을 해줘가지고 그 대출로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새로운 수출 상품을 개발하기 위한 차세대 기술 개발이라든가 고부가가치의 수출 상품 개발하는 데 쓰이지 않고 뭐 질적 성장과 생산성 확보는 아무 관련이 없는 뭐 철강, 석탄, 알루미늄, 태양광 패널 뭐 등등 그런 데다가 투자하고, 특히 부동산 투자, 저 산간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산간 벽지까지 도로를 놓고 철도를 놓고 뭐 체육관을 시설하고 그러한 낭비성 부동산 투자에 집중 투자함으로써 생산 과잉이 되었고요. 그리고 또한 투자 대비돼 수익 비율이 떨어짐으로써 부패를 그냥 폭증시키고 중국 경제 성장의 생산성 성장을 하락시켜봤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 말 오 년간 공공자산 고정 투자는 팔십팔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수익률은 겨우 십칠 퍼센트만 증가했습니다. 사회과학원 따르면 현재 중국의 지방정부 부채는 십일조 육천억 달러에 이르고 있으며 숨겨진 것까지 합치면 엄청난 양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 부채는 그 국제금융협회에 따르면 올해 일, 삼분기 말 현재 지디피 삼백십칠 퍼센트, 즉 사십사조 삼천팔백억 달러에 달하는 등 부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어서 국가 부도 이룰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위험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과잉 생산도 이천십구 년도만 해도 철강만 해도 일억 육천만 톤이 과잉 생산되어 지금 재고로 쌓여있고, 뭐 전국 곳곳에 유휴시설이라든가 그런 유령도시가 널리는 것이 바로 과잉 생산을 나타내는 단적인 예라고 하겠습니다. 중국 정부 이런 문제점 알고, 어, 시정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나 자본 배분 과정에서 붉은 귀족의 그런 거대한 정실 자본의 부패 세력이 다 개입하고 있어서 이걸 막 방치하고 있어서 지금 적폐는 더욱더욱 더 쌓여가고 있는 형편입니다.
네, 지금 중국이 사실은 과거에 막대한 무역 흑자를 배경으로 어, 풍부한 좀 자금을 가지고 운용을 잘 했어야 되는데 지금 비효율적인 투자, 수익을 낼 수 없는 이런 분야에 투자를 많이 하다가 보니까 지금 자금 부족이라고 하는 현상이 생겼고, 그 이후에 이제 금융위기라든가 이런 걸 겪으면서 결국은 돈을 찍어내서 나름대로 경기를 부양하는 정책을 하다 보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이 이제 심화되고요. 서방의 미국이라든가 유럽 같은 국가는 약간의 인플레이션이 있어줘야 경제 활력이 유지된다 이러지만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제 성장률 자체가 높은데 거기다가 돈을 찍어내니까 인플레이션이 심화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국가뿐만 아니라 지방정부의 부채로도 연결되고, 지금 미국과의 무역전쟁으로 이제 결국은 무역 수지까지 점점 줄어들면서 어, 중국의 경제를 근본적으로 압박하는 이런 요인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중국의 부동산에도 지금 영향을 미쳐가지고 부동산 거품이 지금 끼어 있는데 이게 장차 꺼질지도 모른다. 이게 꺼지면 엄청난 또 파급 영향을 가져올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중국의 부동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지금 중국 부동산 거품은 엄청난 것으로 지금, 어, 파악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리고 또 세수 증대를 위해서 부동산 개발 정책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정부가 너도나도 다 부동산 개발에 뛰어들었고 과잉 개발을 함으로써 거품을 키웠습니다. 더군다나 중국 사람들도 부동산이 부증식의 원천이라고 생각하는 그 중국 사람들이 너도나도 다 은행에서 돈을 융자받아가지고 부동산 구입에 뛰어들었고, 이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니까 이걸 보고 또 지방정부뿐만 아니라 국영기업, 뭐 국영은행, 모든 민간기업까지 전부 다 부동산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부동산 거품이 엄청 커졌는데, 지금 부동산 거품 규모는 골드만삭스는 약 오십이조 달러로 평가하고 있고, 하버드대 케네디 스쿨 애쉬 센터는 육십조 달러로 평가하고 있는데, 이 규모는 지금 지 세븐 국가 전체의 두 배이며 또 중국 지디피 네 배, 그리고 중국 주식시장 규모 열 배 규모처럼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런 과잉 부동산 개발로 지금 중국에는 약 육천오백만 채의 아파트가 빈집으로 돼 있고, 또한 도시주택 약 이십일 퍼센트가 빈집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과잉 부동산 개발로 건물의 공실률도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 베이징시는 십오 점 구 퍼센트, 선전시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선양, 난징, 충칭, 대도시는 이십팔 퍼센트 내의 공실률을 기록하는 등 고층 빌딩이 텅텅 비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어, 코로나 십구로 경제가 하락하면서 주택 판매 수량이 좀 주-, 줄어들고 렌트비도 좀 하락하고 있어서 부동산 거품이 꺼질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서, 만약에 부동산 거품이 꺼질 경우 정말 중국 경제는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시한폭탄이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람이 이걸 바탕으로 살아야 되는 그 어떻게 보면 중요한 재원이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가 이제 심각하게 되면 중국 국민들의 어떤 분노라든가, 어, 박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마 굉장히 심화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이 지금 부동산 거품이 꺼지게 되면 중국의 금융기관도 상당히 위험에 처할 수 있다 하는 문제 제기가 있고요. 그런 반면에 중국의 국영 그 은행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나름대로 국가에서 금리라든가 이런 걸 컨트롤하고 있는데, 국가의 금융기관이 민간기업에까지 충분한 자금을 공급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민간기업은 편의적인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그림자금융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것도 상당한 지금 부작용과 문제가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중국의 금융기관의 그 실태 전반적으로 좀 살펴주시죠.
예, 중앙정부는 지방정부를 평가할 때 경제 성장을 그를 기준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방정부는 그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경기 부양책을 실시했는데요. 재정이 부족한 지방정부는, 어, 자체 금융기관을 설립해서 지자체 보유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중앙공영은행부터 대규모 자금을 대출받고, 또 대내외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거기서 자금을 조성해가지고 이걸 통해서, 어, 산하기업을 통해서 투자를 하면서 경기 부양을 실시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투자가 한강벽지에까지 투자하는 등 그런 수익성과 관련없는 사업에 집중 투자함으로써 이천십팔 년 말 현재 불량 채권이 약, 어, 팔조 오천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정부 금융기관들은 지방정부가 국영은행과 거래를 할 때 브로커 역할을 하면서 대차 대조표에, 어, 변경되지 않는 그런 거래를 함으로써 은닉된 부채가 엄청난 것으로 지금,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작년 유월 내몽골 자치구 바오상 은행을 비롯해서 칭하이성, 텐진시 등 지방정부 금융기관이, 어, 디폴트, 즉 부도를 맞았습니다. 금융기관이 부도를 맞은 것은 개혁개방 이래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의 은행보험규제위원회 위원장 고수청이 지난 팔월 십삼일 날 중소은행의 신용위기가 정말 위험할 지경에 이르렀다고 경고할 정도입니다. 이에 따라서 은행 파산을 우려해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 뭐 허난성, 뭐 허베이성, 뭐 랴오닝성 등등 여러 지방에서 음, 은행 고객들이 은행에 가서 예금을 인출하는 그런 뱅크런 사태가 정말 확산되는 등 정말 금융체제 전반에 좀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만약 기업이 부실해서 화-, 음, 부도가 나면 그 대출인 지방은행이 또 부도가 나고 또 지방은행의 대출이 또 중앙국영은행 부도가 나는데 금융체제 전반에 연쇄 부도 사태가 발생할 정도로 지금, 음, 위험에 다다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중국은 그림자 금융이라는 사금융이 있는데요. 정부 지시에 따라 공금융, 즉 국영은행은 국영기업에만, 음, 주로, 어, 대출을 해줍니다. 그래서 국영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지 못하는 민간기업들은 자연히 사금융, 그림자 금융으로 발길을 돌 수 없는데요. 그래서 따라서 그림자 금융은 정부 감독의 규제와 감시도 벗어나 있고 또 아주 대출금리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공금융은 일 년 대출금리가 한 내지 오 퍼센트에 불과, 불과하는데 그림자 금융은 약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엄청난 높은 고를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수지가 맞는 장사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수지가 맞는다는 소문이 나니까 이제 뭐 국영은행, 국영은행, 지방은행 뭐 할 것 없이 전부 다 돈을 그림자 금융한테 뒷구멍으로 대주면서 이, 이자 차이를 노리는 그런 돈내를 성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중국 그림자 금융 규모는 무디스에 따르면 약 팔조 사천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림자 금융의 판매하는 신탁 상품이 문제입니다. 대강, 어, 보통 그림자 금융이 판매하는 신탁 상품은 삼 개월짜리 단기 상품인데 코로나십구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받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삼 개월 내에 과연 대출을 다 상환할 수 있을는지, 그것 또한 이 높은 이자를 다 지불할 수 있는지 참 걱정이 앞선, 음, 그런 우려가 좀 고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림자 금융 부실은 국영은행, 지방정부 금융기관 위험, 어, 위험까지 이어져서 이것도 정말 금융체제 전반에 큰 위험을 가져오는 그런 시한폭탄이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특히 그림자금융 같은 경우에 이제 고금리 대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많은 민간 기업이 이 고금리 대출을 이, 이용을 하면 부도가 날 경우에 급하면 우선 갖다 쓸 수밖에 없기는 하겠지만, 그러나 이게 워낙 규모가 크고 널리 퍼져 있으면 결국은 경제 성장률이 뒷받침이 돼서 기업이 경제 성장률 이상의 수익을 얻고 뭐 해야 이 그림자 금융을 계속 이용할 수 있을 텐데, 어, 결국은 이 고금리를 당해낼 수 있는 경제 성장이 계속 뒷받침되지 못하면 이거는 조만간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부도간다는 거죠. 예, 부도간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또 중국이 이런 근본적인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예, 예.
아, 경제는 잘 돌아가고 있다, 좋다 하는 걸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만, 중국도 지금 이 경제 통계 조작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다, 이런 이제 지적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이 통계 조작의 실태와 아, 이것이 장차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그 부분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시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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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중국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중국 정부가 발표하는 공식적인 경제 관련 통계 자료는 어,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다 조작되어 있어서 믿을 수 없다는 그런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어, 중국 정부가 통계 자료를 조작하는 사례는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 대표적 예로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간은 중국이 발표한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 이상 조작되었다는 것을 포렌식 검사를 통해서 밝혀낸 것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칠월 십육일 날 중국 국가통계국이 코로나 십구에도 불구하고 중국 경제가 일, 사분기 때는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성장했지만은 이, 사분기 때는 삼 점 이 퍼센트 성장했다고, 경제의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경제가 반등했다고, 즉 V자형 반등했다고 자랑스럽게 발표했는데요. 중국 경제 전문가들은 이것도 조작 가능성이 크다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진핑이 올해 샤광 사회를 건설해야 한다고 그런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그 목표에 맞춰서 통계 자료를 조작한 것이 아니냐, 그런 의구심이 중국 경제 전문가 사이에서는 널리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실업률도 지금 실직 상태에 있는 이억 오천만 명의 농민공을 실업률 집계에 제외하는 등 현실과 괴리된 그런 많은 통계자료를 내는 것이 중국 경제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중국 경제 통계자료 조작은 주룽지 전 총리, 리커창 총리마저도 사석에서 아, 중국 통계의 그런, 어, 조작을 인정하는 만큼 통계 조작이, 어, 관행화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통계 조작은 중국 경제 정책에 대한 오판을 일으키고 또 중국 경제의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을 증대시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중국 경제 전반에 대해서 이렇게 쭉 짚어주셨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중국 경제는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고요. 그런 추세의 가장 큰 원인은 중국의 정책 결정이 결국 공산당이 중심이 돼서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어, 효율적으로 의사결정을 못하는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있고요.
예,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투자가 왜곡돼서 충분한 수익이 나오지 않고, 어, 특히 또 몇 번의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돈을 찍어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아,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나고, 이것이 부동산으로 몰려가서 부동산에 지금 거품 현상이 나타나고, 또 금융기관도 이에 따라서 지금 각종 구조적인 문제로 부실화되고, 또 정부는 이걸 덮기 위해서 통계를 조작하고, 뭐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악순환이 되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악순환이 되는 이런 경제의 문제점 이런 것들이 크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 경제 문제, 예, 여러 가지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